안녕하십니까. 지난 3월 24일 부산교대랑 부산대 공동발전방안 연구로서 새로운 종합교원 양성체제 안에 대한 발표를 저희 학교에서 한 적이 있습니다. 그 당시에 이제 학생 여러분들이 많이 참여하지 못해가지고 다시 동영상을 간단하게 지금 찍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발표 자료는 한 30, 40페이지가 됩니다. 파워포인트로 30, 40페이지가 되는데요. 길어지면 아무래도 지루할 수 있으니까 짧게 짧게 핵심만 좀 설명드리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양 대학의 네 분의 연구진 교수님이 참여하셔서 수행한 연구가 되겠습니다. 목차입니다. 목차는 부산교대 부산대 공동발전 방안 연구의 필요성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비전과 역할, 그리고 통합의 대전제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기대 효과, 로드맵 이렇게 발표 순서가 이어집니다. 먼저 연구의 필요성입니다. 사회 변화, 대학 교육 변화, 교육 양성 시스템의 변화, 이러한 고등교육 환경의 변화가 부산교대랑 부산대의 양 대학의 종합교육 양성체제 통합을 통한 새로운 발전에 모색이 필요한 시점이 되도록 되겠습니다. 먼저 인구 절벽입니다. 다 아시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내후년부터는 초등학교 신입생 수가 40만 명 미만으로 감소될 것으로 예측되고 있고요. 26년도 이후에는 20만 명대로 감소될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4차 산업혁명, 인공지능 혁명, 이러한 사회적 변화에 맞춰 대학 교육의 변화가 요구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이제 미래의 불확실성에 대처할 융합적 인재 양성에 대한 요구가 지금 높고요. 그리고 우리 대학들도 이제 공간 혁신을 통해서 새로운 교육 혁신을 이루어야 될 시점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대학 간의 연계, 협력, 통합을 통한 대학 네트워크 형성, 그리고 대학 자원의 공유 움직임이 현재 확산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역량 기반 교육과정의 확대, 지식을 넘어 역량으로 학습자의 주체성이 강조되는 시대입니다. 그리고 교사 역할은 아시다시피 지식 전달자에서 학습 촉진자, 기획자, 소통 협력자, 평생 학습자로서 자리매김 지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작년에 교육부랑 국가교육회의 주도로 교원 양성체제 개편 논의가 있었습니다. 사회변화, 인구절벽이라는 말을 많이 요즘 쓰고 있는데요. 아시다시피 이 부분은 너무 많이 강조됐기 때문에 그냥 보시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제 우리 초등교육과 관련해서는 부산 같은 경우는 현재 15만 명에서 2030년도에 약 9만 명으로 감소될 것으로 예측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초등학생 학령 인구수 감소가 상당히 지금 많이 이루어질 예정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 학령 인구수 감소는 초등학교에 일단 1차적인 가장 빨리 영향을 주고요. 그리고 우리 초등교원을 양성하는 우리 교대에 가장 먼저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이러한 학령 인구수 감소 추이로 인해서 교육부에서는 2023년도 이후에 초등교사를 3,000명 수준으로 이렇게 채용할 것으로 지금 현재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기존 연구보다는 더 많이 좀 시기가 앞당겨졌습니다. 저희 교대 양성 인원은 현재 3,800명인데 800명 정도의 추가 감축이 향후 논의될 것으로 예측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교원 양성 시스템 변화에 대한 요구가 있습니다. 국가적 요구가 있습니다. 작년에 교육부랑 국가교육회의 주도로 교원 양성 체제 개편 논의가 진행된 바가 있고요. 이 논의 결과 우리 교육대학, 우리 초등교육은 목적형을 유지하는 조건 하에서 거점 국립대랑 연계, 통합 또는 권역별 통합이 제시된 바가 있습니다. 그에 따라 유초, 중등, 종합교육 양성체제의 필요성도 동시에 강조된 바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현재 이 교원 양성 시스템 변화 요구의 또 다른 한 축은요, 독립형 교원 양성 체제의 한계점입니다. 이제 우리 교대는 사실은 유치원 교사 양성, 중등교사 양성 또는 특수교사 양성과 분리되어 있습니다. 이런 분리됨으로 인해 가지고 효과적으로 사실은 초등교원 양성하는데 좀 한계가 있습니다. 특히 전문 단과대학 소규모 체제이기 때문에 많은 한계가 있습니다. 폭넓은 교양교육 제공이 어렵고요. 사실 세계적인 추세에도 역행하고 있습니다. 현재와 같은 단과대학 수준의 초등교원 양성은 19세기 산업사회 초기의 모델이 되겠습니다. 과거에 19세기, 20세기 초반에 농과대라든가 사범대학 이런 이제 전문대학들이 산업사회 초기에 필요한 대규모 인력 양성을 위해서 설립이 된 바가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런 단과대학들이 통합돼서 종합대학으로 많이 발전해 왔습니다. 이런 한계점이 있고요. 종합교육 양성체제의 강점이 되게 많습니다. 폭넓은 교양교육 프로그램 운영으로 인해서 창의 융합교육, 그리고 역량교육이 용이하고요. 그리고 학생들이, 우리 초등교사들은 많은 영역을 학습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개별 관심사에 따라서 타 단과대학의 여러 과목들을 일반 선택으로 수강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종합대학에서 다양한 학문 분과에 대한 학습이 더 용이합니다.
그리고 종합교육 양성체제, 저희 교육대학과 거점 국립대학의 통합을 통해서 다양한 교육 역량을 활용할 수 있고요. 종합대학이 보유한 여러 인프라를 동시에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우리 부산교대랑 부산대가 통합이 된다면 부산대 장전 캠퍼스에 있는 도서관도 저희가 이용을 할 수 있겠죠. 저희 대학 캠퍼스도 뭐 함께 이용할 수 있게 되겠습니다. 이렇게 함께 공유 캠퍼스, 그런 공유 대학 캠퍼스를 이용함으로 인해 가지고 좀 더 폭넓은 교육기회 제공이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따라서 저희 대학과 부산교대랑 부산대의 통합을 통한 종합교육 양성체제 이점은 국가정책과의 합치성, 모범사례를 창출할 수 있다는 점, 부산 지역 교육에 대한 사회적 기여를 우리가 강화할 수 있다는 점, 그리고 미래 교육의 어떤 선도적인 모델을 제시할 수 있다는 그런 이점이 있습니다. 우리 주변 상황을 보시면 아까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사실 2016년도 <clears throat> 출생아 수가 40만 명이었습니다. 이 학생들이 초등학생 입학을 하게 되는 2023년도에는 초등학교 신생수가 40만 명 이하로 감소될 것으로 예측되고요. 2024년도에는 35만 명 정도로 초등학교 입학생 수가 감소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학령인구 감소가 초등교육에 큰 영향을 우선적으로 미칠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난 후에 한 십몇 년 후에는 대학 입학 자원의 고갈 문제가 더 심각하게 다가오게 될 것입니다. 그렇지만 현재 40만 명대로 이제 줄어든 고등학교 학생 수로 인해 가지고요. 지역대학의 위기가 역시 논의되고 있죠. 대학 정원 미달 사태 이런 얘기가 지금 보도되고 있는데요. 안타깝게도 저희 부산교대도 5명이 미달된 상황입니다. 그리고 부산대에 확인한 결과 부산대는 11명이 미달된 상황입니다. 양대학이 이런 지역대학의 위기를 함께 맞이하고 있고, 이런 것은 현재 우리나라 대한민국이 수도권 중심의 경향이 확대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지역대학의 역량을 강화를 통해서 지역균형 인재 육성이라든가 우리 지역의 발전을 이끌어 나가야 되는 그런 상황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국립대 통합이 계속적으로 지금 현재 진행되고 있습니다. 자, 양대학이 통합을 통한 뉴 종합교육 양성체제의 비전과 역할입니다. 자, 우리 새로운 시대적 요구에 부합하는 그 종합교육 양성대학을 우리의 비전으로 잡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 4차 산업혁명 시대, 그 다음에 이제 모든 사람들을 이제 위한 그 지역 중심이 되는 그러한 종합교육 양성체제를 추진하고자 합니다. 자, 이러한 세 가지 미래사회 선도형 학습 허브를 구축하고요. 융합적인 인재 양성, 그리고 지역 거점의 종합교육 양성대학으로서의 그 역할과 기능을 볼 수 있습니다.
<clears throat> 저희 교대 캠퍼스 같은 경우는 이제 교육 허브의 캠퍼스로 지금 현재 활용할 것으로 이제 양 대학의 연구진이 이렇게 방향을 잡았습니다. 그래서 저희 교대가 다른 지역으로 옮긴다라든가 그런 건 없습니다. 그리고 이 교육 허브 캠퍼스에서 이제 사실 난양공과대학의 이런 좀 최첨단 건물들 이런 것들 지금 벤치마킹해서 미래교육 혁신을 위한 다양한 인프라를 확보해 나가고 뭐 여러 하이브리드 강의 시스템이라든가요, VR 또는 XR learning 시스템 이런 것들을 이제 구축하는 것이 필요하겠습니다. 미래 사회 선도형 학습 허브로서 먼저 살펴보면 기존에는 우리가 학습 기관으로서 역할을 했죠. 근데 이제 학습 허브로서 다양한 역할을 할 수 있는 그런 기능을 갖춰나가야 되겠습니다. 평생학습 기관으로서의 허브 역할도 할 테고요. 그다음에 미래교육 과정을 이끌어 나가기 위한 그런 체제를 갖춰 나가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환경 친화적인 그런 건축과 교육 공간을 구성해 나가도록 할 예정입니다. 세 번째로는 글로벌 교육의 혁신센터 허브로서의 역할을 해나갈 계획입니다. 아시다시피 뭐 교육 한류 이런 얘기들이 많이 되고 있죠. 그래서 우리 부산교대 캠퍼스가 예를 들면 한국어 교육과정 온라인 오프라인 운영의 어떤 핵심 역할을 하는 그런 캠퍼스가 될 것입니다. 그리고 교사 연수, 직무 연수, 현직 교사 재교육 등 그러한 이제 교사 연수의 핵심 기관으로서의 역할을 해나갈 계획입니다. 그 다음에 융합적인 인재 양성이 되겠습니다. 주전공 프로그램도 있고요. 부전공 프로그램, 4차 산업혁명 시대 초등 예비교사의 지적 호기심을 충족시킬 수 있는 그런 이제 프로그램들, 비교과 프로그램도 해당이 되겠습니다. 그런 프로그램들 많이 마련해 나갈 예정입니다. 그리고 종합교 양성 체제 내에서는 유초, 중등, 특수교사, 그리고 보건교사, 영양교사, 교육복지사 등이 모두 자기 분야의 전문성을 강화하고 상호 이해하고 상호 이해를 넓혀 나가고 네트워크를 형성해 나가고 확대해 나가는 그런 기능을 해나갈 수 있습니다. 지금은 분절되어 있죠. 초등과 중등이 서로 이해도 높지 않습니다. 그리고 보건교사라든가 영양교사, 교육복지사, 학교 현장에서 제3의 전문직이라고 불리어집니다. 이러한 분들과도 우리 초등교사 분들이 서로 상호 이해를 하고 함께 학교를 이끌어 나갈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종합적인 함께 교원이 양성될 필요성이 있습니다.
그리고 학습자 연계 자율교육과정 설계를 도입할 계획에 있습니다. 학습자 중심의 교육과정을 개편해 나가고요. 역량 기반 교육과정을 개편, 놀이학습연구소, 유초학교 및 교사 네트워크 형성 및 강화. 우리가 지금 부설초등학교가 있는데요. 향후 중장기적으로는 부설 유치원도 설립하고 해서 실험학교, 시범학교를 운영해야 되겠습니다. 그 밖에 교육 리더십 프로그램도 우리 교육 허브가 되는 우리 부산교대 캠퍼스에서 이루어질 예정입니다. 그리고 지역거점 종합교원 양성대학으로서 지역의 어떤 발전을 선도해 나가는 그런 역할을 해나가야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계속 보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부울경 메가시티의 교원 양성 및 연수의 허브로서 우리 교대 캠퍼스가 큰 역할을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지역에 맞춘 교육과정 운영, 지역의 교육문화산업과 연계, 지역 학부모에 대한 지원, 지역사회 아동 청소년 센터 지원, 교육복지 네트워크 센터로서의 역할을 우리 부산교대가 해야 되겠습니다. 자, 양 대학이 통합을 통한 종합교원 양성체제 구축을 하는 데 있어서 대전제가 있습니다. 이것은 양 대학 연구진이 합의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먼저 교대 캠퍼스는 교육중심, 교육허브 캠퍼스로 지속적으로 발전시키는 것입니다. 제가 지난주 수요일 날 학생 토론회에서 그런 질문을 받았는데요. 학생들이 혹시 우리 교대 캠퍼스가, 우리 교대가 양산으로 이전하는 거 아니냐 이런 질문을 받았습니다. 그런 일은 절대로 없습니다. 저희 교대 캠퍼스는 교육허브 캠퍼스로서 지속적으로 발전시킨다는 것이 저희 대학과 부산대학, 양 대학의 종합교원 양성체제의 비전으로서 자리 잡혀져 있습니다. 저희 교대 캠퍼스는 교육허브 캠퍼스로 지속적으로 발전시킵니다. 그래서 현재 지금 일단 한 방안으로는 현재 이 위치에 미래학습 허브센터를 만드는 것이 목표가 되겠습니다. 이 미래학습 허브센터에서 글로벌 가상교육도 할 수 있고 코로나19 시대에 원격교육, 하이브리드 교육 시스템 이런 것들을 모두 잘 설비해서 최첨단 교육을 실시해야 되겠습니다. 초등 예비교원을 위한 좋은 교육을 시킬 수 있는 이런 시설을 갖춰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지역을 이끌어가기 위한 지역교육의 메카로서 지역교육복지센터를 이 위치에 지금 설립하는 것으로 현재 계획을 잡고 있습니다. 특수유아교실도 만들고요. 교육복지지원센터, 생활편의시설들을 설치해서 지역의 교육을 이끌어 나가는 그런 교육허브 캠퍼스로 발전시키는 것이 양 대학의 비전이 되겠습니다.
두 번째 대전제는 초등교육의 정체성 및 독립성 유지가 되겠습니다. 현재 교육대학과 사범대학 독립적 운영을 통한 전문성의 지속적인 강화가 이루어집니다. 거듭 말씀드리지만 저희 교육대학과 부산대학이 통합이 된다는 것은 양대학이 동등한 위치에서 통합이 이루어지는 것이고요. 교사대 통합이 절대로 아닙니다. 교육대학과 사범대학은 각자 독립적인 단과대학으로서 운영이 됩니다. 그리고 초등교원과 중등교육의 교원의 자격체제는 법적으로 현행이 유지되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타 단과대학 학생들의 초등교육 복수 전공은 금지가 됩니다. 이 부분은 부산대학교 총장님께서도 이렇게 초등교육 복수 전공이 금지가 되어야지 우수한 학생들이 이제 교육대학에 들어오고 부산대 입장에서도 우수한 인재를 계속 유치할 수 있다. 부산대 의대도 있지만 부산대학교 교육대학, 부산교대도 있다. 우수한 인재를 계속 양성해 나갈 수 있는, 인재를 유치해 나갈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기 때문에 초등복수 전공은 당연히 금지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하신 바가 있습니다. 그리고 독립성을 유지하면서 종합대학 내에서 자유로운 교류, 예를 들어 교육과정을 함께 교류하고요. 우리 초등 예비교원들의 다양한 관심사를 충족시킬 수 있도록 타 단과대학의 일반 선택 과목 수강이 가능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종합대학 내에 보시면 의과대학도 있고 약대도 있고요. 간호대학, 인문대학, 사회과학대학 여러 단과대학이 있습니다. 그 단과대학들은 모두 저희 교대를 포함해서 독립성과 전문성이 유지되면서 상호 교류하게 됩니다. 그리고 각자의 영역을 서로 존중해 줄 필요가 있습니다. 그런 것들이 우리 양 대학의 연구진에 의해서 합의된 내용이 되겠습니다. 현행 체제는 기존대로 유지되고 통합이 되더라도 타 단과대 학생들이 초등 교육 복수 전공은 금지가 된다. 이것을 다시 한번 확인시켜 드립니다. 세 번째로는 초등교육의 미래 핵심 역량 확보를 위한 그러한 시설 확충, 시설 지원을 해나간다는 것이 양 대학의 합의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통합이 되게 되면 통합에 대한 지원금들은 대부분 우리 교대 캠퍼스, 우리 초등 예비교원들을 위해서 투자가 이루어질 것이라는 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직원 역량 강화를 위한 지원도 역시 다양하게 마련될 예정입니다. 완전 고용 승계 등 현대학 체제의 안정성이 확보될 것이고요. 우리 직원 선생님들의 행정 업무 역량을 강화시키기 위한 다양한 프로그램이 운영되고 제공될 것입니다. 그리고 양 대학이 통합이 되면 다양한 교육 행정 업무를 많이 할 수 있게 되고요. 직원 선생님들 경우는 승진 기회라든가 여러 성장의 기회가 더 많이 제공되게 됩니다.
교수님들 역시 강의 능력 향상을 위한 다양한 프로그램이 운영되고 지원될 것이고요. 박사과정 신설을 통해서 초등교육의 전문성 신장 및 초등교육 연구, 학문 후속 세대가 확보될 예정입니다. 초등교육의 발전을 위해서는 교대가 종합대학과 함께 우리 박사과정을 설치하고 운영해 나가야 되겠습니다. 기대 효과가 되겠습니다. 예비교사 지원 프로그램으로 미래의 역량을 우리가 더 확보할 수 있고 더 잘 가르칠 수 있는 그런 캠퍼스 환경이 조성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초등 예비교원들의 융합적인 역량도 더 발전시킬 수 있고 글로벌 역량도 더 키워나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교수님들에 대한 지원, 교육 전문가 지원, 교사 지원, 이러한 지원을 확대해 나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뉴 종합교원 양성체제를 통해서 교육 공동체의 어떤 협력과 지원 체제가 잘 구축이 됩니다. 우리가 이제 단과대학으로서 교대로만 있는 것보다는 종합대학 내에서 예비교사랑 교수 간의 어떤 협력도 더 다양하게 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타 학교급 중등 예비교원, 그리고 특수 예비교사, 그리고 뭐 교육복지사라든가 영양교사, 보건교사, 예비 보건교사들이 되겠습니다. 함께 네트워크를 잘 구성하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양대학이 뉴 종합교원 양성체제 구축을 통해서 새로운 모델을 제시해 줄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초등과 중등 예비교육을 위한 다양한 교육과정을 우리가 제공할 수 있고요. 그리고 예비 유치원 교사, 예비 초등교사, 예비 중등교사 등이 서로 이제 네트워크를 형성해 나가는데 도움을 줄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박사과정을 통해서 역시나 교사교육학, 교육학 발전에 큰 기여를 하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4차 산업혁명, 미래사회를 대비해서 새로운 교육 생태계 문화 역량을 갖춘 예비교원을 양성할 수 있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교육한류의 새로운 모델을 우리가 구축해 나가도록 노력해야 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부울경 메가시티, 지역교육 혁신을 선도하는 교육 허브를 구축해야 되겠습니다. 이 모든 것들이 우리 부산교대 현재 거제 캠퍼스, 우리 부산교대 캠퍼스를 중심으로 시설 구축을 통해서 이루어질 예정입니다. 마지막으로 로드맵이 되겠습니다.
지역거점 종합학습 허브로서 이제 외부기관과 연계를 좀 추진해 나가고요. 양 대학이 함께 이번 통합을 통해서 새로운 종합교원 양성체제 마련을 구축을 위해서 재정 지원을 확보해 내야 되겠습니다. 양대학이 통합될 경우에는 학생들 교육비 장학금 지원을 더 많이 확대해 나갈 수 있도록 하고요. 직원 선생님들의 행정 업무 역량 강화를 위한 지원, 교수님들의 교내 연구 역량 강화를 위한 지원 등이 이루어질 것이고요. 일단 예산은 이렇게 적어놨지만 이것은 이제 가변적일 수 있습니다. 이것은 이제 양대학 총장님과 우리 양대학 구성원들이 함께 노력을 해나감으로 인해서 확보될 수 있는 재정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법령 정비, 그리고 제반 이제 학칙과 규정이 마련되어야 되겠습니다. 향후 일정은 양 대학이 업무 협약을 맺을 예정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양 대학 총장을 위원장으로 공동추진위원회가 이제 구성이 되고요. 공동실무위원회가 구성이 됩니다. 여기 교수, 학생 지원이 함께 참여해서 함께 논의를 해나가는 그런 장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양 대학이 이 실무위원회에서 합의가 이루어진다면, 세부적인 안이 마련이 된다면 양 대학이 이제 통합 찬반 투표를 실시해야 됩니다. 학내 구성원이 모두 참여해서 양 대학이 함께 나가야 될 방향에 대해서 찬반 투표를 하고 찬성이 과반수 이상이 넘어간다면 양 대학이 함께 새로운 종합교원 양성기관을 출범시킬 수 있겠습니다. 자, 여기까지입니다. 설명이 약간 부족했지만 저희 파워포인트 자료를 PDF 파일로 해서 올릴 예정입니다. 참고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